오늘의 똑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 버스 요금이 오는 이십오일 첫차부터 최대 사백 원 인상됩니다. 육 년 만에 인상인데요. 일반형과 좌석형은 이백 원, 직행좌석형과 경기순환형은 사백 원 오릅니다. 즉 일반형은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육백오십 원으로, 좌석형은 이천사백오십 원에서 이천육백오십 원, 직행좌석형은 이천팔백 원에서 삼천이백 원, 경기순환형은 삼천오십 원에서 삼천사백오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경기도는 유가와 인건비 상승, 그리고 안전설비 투자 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다만 도민들의 부담을 덜기 위한 더 경기패스 환급제도가 함께 시행됩니다. 십구 세 이상은 월 이용 금액의 최대 오십삼 퍼센트까지 환급받을 수 있고 육십일 회 이상 이용 시에는 전액 환급도 가능합니다. 또 육 세부터 십팔 세까지 어린이 청소년은 연 이십사만 원 한도 내에서 백 퍼센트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번 인상이 단순한 요금 상승이 아니라 대중교통 서비스의 안정성과 교통복지 확대를 위한 조치라고 밝혔습니다.